아니, 교회 따로 나온 것 같은데? 어느 교회에서 왔습니까?
시작! 싸싸싸싸싸!
오직 예수!
제가 이때까지 여러 수련회를 많이 다녀봤지만 이렇게 먹는데 열심히
너무 어려웠어요.
저에게 청년부란 저의 발과 같다.
발?
사명에 대해서 뭐더라
말씀 듣는 시간이 가장 즐거웠고 너무 말씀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 말씀 <laughs> 조금 다시 하죠. 이렇게 끝내죠 그냥.
한마디만. 한마디만.
안 그래 이제?
아, 엄마야. 엄마라니까. 그래. 하겸 잘 잤어? <laughs> 연락 잠겨 좀 할만하신가요? 아, 괜찮으신가요?
할만은 하죠.
상우야, 이렇게 해놓고 못하면 진짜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나 빼지 말고. 와! 오! 하경이 영어로 와! 손 뗐어, 손 뗐어, 손 뗐어, 손 뗐어. 이미 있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아달라 해. 이종현 집사한테. 아니, 니 거만 외치라고 아니 거도 하라고요.
장로님 팔찌를 좀 맞추세요. 가위바위보. 자, 미진아웃.
저는 이번 수련회에서 오후 레크레이션 때 제기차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저희가 맨 꼴등으로 했는데 솔직히 말해 제일 첫 번째로 이길 줄 알았어요.
어떤 말씀이 제일 기억에 남나요?
우리가 교회의 몸이라는 거.
예!
제 또래 애들이랑 같이 모여서 방 나누니까 너무 재밌었는데 설교도 너무 은혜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이 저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그거를 듣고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이렇게 전교인 수련회 눈이 좀 부셔가지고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또 오랜만에 찬양팀으로 섬길 수 있어서 참 뜻깊었던 것 같고요.
잠깐, 잠깐, 잠깐. 눈을 좀 떠주세요.
이번에 말씀 들었던 게 너무 다 좋아가지고 다시 한번 일상생활 속에서 힘을 얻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 그 전체를 바라볼 수가 있었는데 그때 참 울컥하긴 했습니다. 진짜 하나됨이라는 게 정말 이런 것인가. 우리가 다 같이 어디 나와서 이런 경우가 쉽진 않은데 한 고백 안에서 한 마음과 그리고 한 몸이 될 수 있는 게 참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피곤했지만 그래도 이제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기회였다. 다시 오고 싶다 생각 많이 했습니다.
한 몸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번 레크레이션 할 때도 우리 팀만 응원하는 게 아니라 다른 팀이 점수를 잘 따고 있어도 같이 기뻐하고 그러려는 태도로 했는데 그것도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수련회 오기 전에 기도 제목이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면서 수련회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기도 제목을 냈었는데 진짜 2박 3일 동안 돌아보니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면서 진짜 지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참 좋았고 걱정했던 부분들을 왜 걱정했나 싶을 정도로 참 감사가 넘치는 수련회였습니다. 우리 또 해요.
오늘 은혜 받고 하나 되는 정말 그런 수련회라서 마음 너무 뿌듯하고 올 때의 목표 1%에서 50%는 달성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은 수련회였습니다. 이런 기회가 좀 종종 많았으면 좋겠어요.
이번 수련회 너무 좋았어요. 한 목사님 말씀이 좋았고 말씀 좋은 말씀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야 되겠죠. 또 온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연합해서 너무 좋았어요.
은혜 받은 것 같은 게 기도할 때마다 눈물이 나고 그래서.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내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